사람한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어, 학교 다닐 때도 사람 인체 그리는 거에도 관심이 많았고, 무엇보다 이제 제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 그리고 전 뉴스 보는 거를 재미를 많이 뒀었는데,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일어나는 작은 소소한 이야기들, 예, 그렇게 시작을 해서 저는 이제 방관자라는 이런 인형을 만드는 일을 하게 됐어요. 제가 시작하게 된 건 제가 해외에서 혼자 스무 살 때부터 학교를 다니면서 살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때 가장 무섭게 생각했던 거는 내가 이렇게 무슨 일이 되, 사, 일에 처했을 때 혹시라도 누가 도와주지 않거나 연락이 가, 한국에 있는 가족들한테 안 되면 나는 어떻게 될까라는 점에서 시작을 하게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방관자 효과라고 해서 이렇게 어, 무슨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뭐 뒷짐을 지거나 팔짱을 끼고 멀리서 바라만 볼 뿐 이제 도와주지 않는 사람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서 제가 이 작업을 하게 됐어요. 아, 제가 요번에 갖고 온 작업은 이렇게 방관자라는 작은 인형 작업을 갖고 오고 또 미니어처 작업을 갖고 왔는데요. 미니어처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우리 삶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상 사물이나 누군가의 직업에 관련된 제, 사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인데요. 요것들을 제가 사실은 인체에다가 잔뜩 붙여서 사람의 무게를 표현하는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어, 물리적인 무게가 아니라 어, 직업이라든지 삶에서 오는 책임감, 중압감, 스트레스 등의 그런 무게를 표현하는 작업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미니어처만 따로 빼서 제가 평면에 붙여서 작업을 갖고 왔어요. 스컬피라고 해서요, 점토로 만들고 그 위에 실을 감으면서 만들었어요. 어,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이 시간, 이 사회, 이 순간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래서 이제 일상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것, 나나 뭐 다른 사람들도 편하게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일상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있어서 거기서 오는 자, 어, 소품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피규어를 좀 작은 크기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조망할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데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고 싶어서 작은 크기로 만들어서 위에서 바라볼 수 있게 제작을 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팔짱 낀 거 그리고 뒷짐진 거 두 가지 종류로 만들어서 이제 나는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해도 도와줄 수 없다라는 그 포즈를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었고, 저는 이제 실을 감아요. 이게 사람이 제가 생각할 때 유일하게 모든 사람이 다른 거는 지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심지어 쌍둥이들도 지문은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모든 인형을 제가 지금 한 육백오십 개 정도를 만들었는데 모두가 다 다른 색깔과 다른 패턴, 다른 문양으로 이렇게 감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모두가 다 각각 개별 고유성을 갖고 있는 그런 지문을 새기듯이 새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